안녕하세요. 킴의 다육생활입니다. 어저께 비가 많이 왔습니다. 지금 제가 이제 저면관수를 계속 하고 있다가 요 밖에 있는 아이들은 아직까지 물을 못 줬거든요. 그래서 비가 와서 정말로 해갈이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또 비가 온다고 하니까 또 비를 맞힐 겁니다. 그냥 날씨가 많이 선선해졌습니다. 그래서 밖에 있는 요 허리대에 있는 아이들 다 비를 맞힐 생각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요 더스틴 로즈죠. 더스틴 로즈가 지금 수형이 요렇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밑에 꼬무리들도 많이 나오고 또 여기 잎꽂이는 되나? 지금 잎꽂이는 안 되고, 여기 잎꽂이가 좀 하나가 지금 몇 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비를 맞췄고요. 더스틴 로즈 비를 맞췄고, 요 아이 루비도나 너무나 예쁘게 이렇게 비보석을 맞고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요 아이도 비를 맞히고 싶었는데 너무너무 잘 됐습니다. 물을 줘야 되는데 손 안 대고 <laughs> 손 안 대고 뭐 하는 거 있잖아요. 손 안 대고 코 푼다? <laughs> 가만히 놔두고 물 얻어먹고 그렇습니다. 지금 바람이 살랑살랑 부는데 아주 약간은 춥구나 할 정도로 이렇게 이제 날씨가 많이 선선해졌습니다. 그래서 루비도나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많이 예쁘죠? 그 다음에 요 아가씨도 이렇게 이제 물을 이제 지금 빗물을 많이 먹긴 먹었는데 워낙 요 화분이 덮여 있는 상태라서 아직도 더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오는 비까지 다 맞으면 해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 요 아이가 이름이 물보석 예쁘죠? 서브림입니다. 서브림. 경상도와 서자 발음이 잘 안됩니다. 요렇습니다. 이렇게 물보석 먹고 이렇게 예쁜 상태로 이렇게 있습니다. 그다음에 요 아이 둥근 잎 비치우리 된데요. 제가 저번에 적심해 갖고 윗부분 여기다 새 송이를 심었는데요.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아이 또 이름 토레즈입니다. 토레즈 너무너무 예쁘죠? 토레즈가 자구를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색상도 너무 예쁜데 지금 이제 물보석, 물 먹고 빗물 먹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아이 사실은 저면관수를 했습니다. 저면관수를 한 게 아니고 얘는 너무 물이 고파 갖고 제가 이제 물을 호스로 몇 번 줬거든요. 몇 번 줬는데도 그래도 부족한 게 이 화분을 꽉 채우고 있기 때문에 뿌리 쪽으로 물이 닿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비를 맞췄습니다. 충분하게 물을 주는 것 같습니다. <laughs> 물을 아끼라는데 저는 물을 아끼지 않으려고요. 그다음에 요 아이도 둥근잎 비치우리대, 요 아이도 이렇게 떨어지고 떨어지고 한 거를 여기다 그냥 얹어 놨더니 이렇게 뿌리가 내려서 지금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저쪽에 있는 아이 룬데리도 이렇게 비를 맞아 갖고 이렇게 이제 있습니다. 그다음에 요 블루빈스가 지금 사실은 이거 뿌리가 꽉 찬 것 같습니다. 원래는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요 분갈이 하기가 좀 난해할 것 같아서 원래는 그냥 놔두고 이제 봄에 분갈이를 할 생각으로 그냥 이렇게 놔두고 있습니다. 로제트가 워낙 작았었는데요. 점점 조금씩 커지고 있습니다. 블루빈스 다져지면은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네. 그다음에 요 홍상생술 자구 요렇게 품고 있죠. 예쁜 데다가 자구까지, 그리고 색상도 너무너무 예쁩니다. 다음 까라솔도 물이 고팠습니다. 그런데 지금 해갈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 여기 보시면은 꼬맹이 화분에 핑크루비, 이렇게 핑크루비와 염자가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많이 예쁩니다. 핑크루비도 로제트가 많이 커진 것 같습니다. <laughs> 귀엽습니다. 이렇게 비 맞아갖고 탱탱해졌습니다. 그 다음 뭉크도 요 옆에 자구가 하나 있는데요. 이렇게 이제 빗물 먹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아이가 SP 창인데요. 요 아이도 물 반응을 너무 잘해갖고 단단합니다. 그 다음에 요 아이 제가 좋아하는 로라인데요. 아우, 로라로 데리고 왔는데 이 생긴 게 로라 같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이게 로라 같습니까? 아우, 그 자구를 하나 달아서 예쁜데요. 요 밑에 있는 잎장을 하나 떼줬습니다. 자구가 햇볕을 가리는 것 같아서 잎장을 하나 떼줬는데, 아, 색상은 약간 로라틱한데요. 로라 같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로라로 데리고 왔습니다. <laughs> 일단은 한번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 환엽 라밀라떼 너무너무 예쁘죠. 가을에 되면 완전 초록으로 변했는데요. 아마 조만간 밤낮 기온이 온도 차이가 많이 나고 그러면은 조만간 또 다시 그 색을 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다음에 요 아이도 굉장히 물이 고팠었는데요. 이제 물을 아우 저면관수를 해 마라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안 했더니 너무너무 잘 된 것 같습니다. 예쁩니다. 다음 마왕 자리 잡았습니다. 아유, 마왕이 지금 제가 4개를 데리고 왔는데요. 한 개는 너무, 그러니까 이 자리 잡는, 그 자리를 얼마나 잘 잡는가에 따라서 이렇게 많이 크는 것 같습니다. 요 아이 이제 자리 잡고 이렇게 단단해졌습니다. 그 다음에 요 아이는 봐야지 압니다. <laughs> 어저께 불러준 우와 아우렌시스입니다. 설마 저 밑에 있습니다. 아우렌시스, 이쪽에 약간 아이들이 안 좋은 아이들이 생겨갖고 이렇게 로제트가 3개밖에 없습니다. 이쪽에 아이들이 조금 상태가 안 좋아서 다 뜯어냈습니다. 아우렌시스 얘도 정말 물들면 예쁘죠. 그 다음 여기 휴밀리스, 굉장히 예쁜 색깔 나옵니다. 좀 있으면 백색, 유백색 같은 그런 휴밀리스 요쪽으로 보면 자구가 많이 나와갖고 따글따글하게 있고, 지금 돌덩이 같이 이렇게 땡땡합니다. 네. 다음 요 밥그린은 제가 또 물이 고파갖고 저면 관수를 한 상태입니다. 저면 관수를 했는데도 이렇게 만져보면 약간 힘이 없는 것 같았는데 어저께 그나마 또 오는 비를 조금 맞았더니 아이들이 많이 예뻐진 것 같습니다. 자, 밥그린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요 온슬로우가 요 아이가 지금 제가 몇 번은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요 화분에서 이렇게 낮은 화분에서 지금 3년째 분갈이를 안 했습니다. 분갈이를 안 해갖고 제가 저번에 영양제 중간중간에 뿌렸었잖아요. 그래서 로제트가 많이 커졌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원래 또 이렇게 한번 견뎌 볼 생각입니다. 로제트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예쁩니다. 원래는 정말 좀 제가 생각하는 만큼 예뻐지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 다음에 이미인 제가 뭐가 예쁜지 모르겠다고 그랬죠. 근데 정말 아직은 뭐가 예쁜지 모르겠습니다. 웃자랐습니다. <laughs> 많이 웃자라고 아직까지 초록초록하고 그런데 좀 싱싱하기는 한 것 같습니다. 네, 이미인, 그 다음에 요 아이 크리스보니입니다. 크리스보니 너무너무 로제트가 예뻐지고 있습니다. ip장 끝이 뾰족뾰족한 게 이게 지금 한 몸 같아도 다 각몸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날씨도 시원해지고 바람도 좀 불고 그래서 이제 다육맘들이 <laughs> 이제 좀 다육이 좀 미워갖고 보고 싶지 않았는데 이제 또 다육이가 예뻐지는 계절이 돌아오니까는 아마 또 힘이 날 겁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힘을 내시고 예쁜 다육이 잘 관리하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